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 한번 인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시작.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네. 자, 오늘 말씀 함께 볼게요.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큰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자, 여러분 우리는 다 뭐가 있죠? 이름이 있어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큐알 이름표에도 있듯이 이름이 있어요. 자, 여러분 이름은 누가 지어줄까요? 네, 부모님께서 지어줄 수 있고 여러분이 태어난 걸 기념해서 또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어느 누가 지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름에는 그치, 여러분이 어떤 인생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름을 지어줘요. 그래서 이름에는 뜻이 있는데, 자, 목사님의 이름은 뭐였죠?
하정훈 목사님.
맞아요. 하정훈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의 이름도 한자의 뜻을 보면은, 어, 이래요. 물같이 바른 정치를 펴서 공을 세운다라는 뜻인데, 어, 그렇게 살라는 인생에서 이런 이름을 주어주셨어요. 자, 이 이름은요, 누군가에게 불려질 때 의미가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이름을 누가 불렀죠? 부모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학교에서는 선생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때가 있고 또 친구들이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줘요. 여러분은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여러분의 이름을 불리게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의 주인공을 하나님께서 직접 이름을 부르셨어요. 어떠한 목적과 이유를 가지고 부르셨는데, 자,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짜잔. 네, 넘어가네요. 자, 여기 한 명의 여인이 있어요. 이 여인의 이름은 한나예요. 따라해 볼까요? 한나. 한나라는 여인이 간절하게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어떤 기도의 제목이었냐면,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도 자녀를, 자식을 주세요. 저에겐 아이가 없어요. 저에게 제발 아이를 주세요. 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약속드렸어요. 하나님, 만약에 저에게 아들을, 자녀를 주신다면 제가 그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겠어요. 라고 말했어요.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든지 저 뒤에서 엘리 대제사장이 이 한나의 기도를 보면서, 와, 저 여인은 성전에서 취해 있는가 술에 취해 있는 걸로 생각을 할 정도로 간절하게 기도했어요. 자, 그런 한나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셔서 한나는 드디어 사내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사내아이가 태어나자 한나는 이 아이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뜻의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아이의 이름이 뭐라고요, 여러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이 사무엘이 이쁠까요, 안 이쁠까요? 이뻤어요. 왜냐하면 이 한나는 정말 오랫동안 자녀가 없었기 때문에 마음이 속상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드디어 약속으로 이 아이를 태어나게 했어요. 자, 삼 년 동안 한나는 자기의 아들 사무엘을 젖을 먹이고 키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서원한 대로 이 사무엘을 성전에 데리고 와서 엘리 제사장에게 맡겼어요. 바로 이 아이를 하나님의 일하는 자로 바치겠다고 했던 약속을 지킨 거예요. 그래서 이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성전에서 엘리 제사장을 본받아서 그리고 기도하는 법, 하나님의 예배를 돕는 법, 많은 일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이렇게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어, 사무엘이 열두 살쯤 되었을 때에 이날도 어느 날과 동일하게 성전의 한 방에서 사무엘은 골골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잠결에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나를 부르는 줄 알고 엘리 제사장님의 방 앞에서 똑똑똑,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자 엘리 제사장은 이게 무슨 소리야? 나는 널 부른 적이 없단다. 너가 꿈을 꿨구나. 가서 다시 자렴 이라고 얘기했어요. 사무엘이 다시 자기 침대에 가서 누웠어요. 그런데 또 있다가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부르셨어요. 사무엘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 제사장 방에 가서 똑똑똑, 제사장님 저를 또 부르셨어요? 라고 했어요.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아, 네가 자꾸 꿈을 꾸는구나. 아니야, 나는 널 안 불렀으니까 가서 자렴이라고 얘기했어요. 다시 자고 있었어요. 근데 또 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또 엘리 제사장 방에 가서 똑똑똑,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엘리 제사장은 그렇구나, 지금 하나님께서 사무엘 너를 부르시는구나 라고 깨달았어요. 그리고선 사무엘에게 이렇게 하라고 알려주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다시 네 방에 가서 자다가 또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라고 부르시면 너는 일어나서 주님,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듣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렴이라고 해줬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다시 자기의 방에 가서 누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라고 얘기할 때 사무엘은 벌떡 일어나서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듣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자 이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놀라운 예언을 해주셨어요. 큰 비밀을 알려주셨는데 그게 뭐냐면 잘 들어보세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내가 곧 엘리 제사장의 집에 큰 벌을 내릴 거야. 왜냐하면 엘리 제사장은 자기의 두 아들들이 나쁜 악을 저지르는 것을 가만 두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그 집을 멸망시킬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무엘은 그 얘기를 깊이 새겨들었어요. 자, 다음날 일어났을 때 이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이 하나님께 어떤 음성을 들었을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을 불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아, 어젯밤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하나도 빼지 말고 나에게 얘기해 주렴. 여러분, 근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얘기하고 싶었을까요? 안 하고 싶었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너무 무서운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어젯밤 하나님께 들은 모든 일을 얘기했어요. 그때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는 그 잘못을, 그 벌을 받아야겠구나라고 인정했어요. 자, 결국 하나님의 예언처럼 엘리의 가문은 망하게 돼요. 두 아들이 전쟁에서 죽게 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겼다는 소식을 나이든 엘리 제사장이 의자에 앉아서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서 의자에 떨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게 돼요. 그래서 그 가문은 하나님의 예언대로 멸망하게 돼요. 끊어지게 돼요. 그런데 그 이후에 엘리 제사장 다음으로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이끄는 대제사장이 되었어요. 그리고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과 멀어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얘기하는 선지자의 역할도 하게 되고 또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훌륭하게 이끄는 지도자로 사용해 주셨어요. 자, 우리 오늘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여러분, 시작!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한나 엄마의 그 믿음의 기도로부터 시작해서 사무엘에게 이어진 이것이 정말로 사무엘의 인생을 바꾸시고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하시는 역사가 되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직접 부르셨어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직접 부르신다는 그런 소망을 갖고 오늘 말씀의 의미를 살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여러분 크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셔서 세워주셨어요. 맞아요.
사무엘이 열두 살쯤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고 있던 사무엘에게 찾아오셔서 사무엘의 이름을 직접 부르셨어요. 그때는 깨닫지 못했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사무엘은 주님 말씀하셔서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듣겠습니다라고 순종했어요. 어떤 사람, 다른 사람이 사무엘을 부르고 세운 게 아니었어요. 직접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고 계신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어? 목사님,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없는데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이 찬양을 드릴 때, 여러분이 기도 드릴 때, 말씀을 들을 때, 그리고 여러분이 말씀을 읽을 때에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고 여러분을 어, 나의 어, 일을 도와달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셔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과 직접 대화하길 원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이 시간 여러분에게 늘 똑똑똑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면서 누구누구야, 하민아, 정훈아, 네가 나의 일을 도와주지 않으렴이라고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늘 이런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어요. 여러분, 이 시간에 여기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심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기억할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자, 두 번째 볼게요. 함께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되어야 해요. 아멘. 자, 한나는요, 자기가 서원한 것을 가지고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 순종하는 것, 그리고 제사장으로서의 모든 일들을 배워 나아갔어요. 그리고 점점 신앙이 성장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쑥쑥 자랐어요. 그런데 반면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악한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벌을 받고 인생이 끝이 좋지 않았어요. 자, 여러분, 복된 인생을 사는 것과 그리고 멸망의 길로 가는 인생은요, 이것 때문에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냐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중심이 하나님이신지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한나 어머니가 내가 기도해서 낳은 사무엘 아들을 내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정말 이 애기가 너무 이뻐요. 저는 이 애기를 항상 저와 함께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약속했던 거 좀 물러주세요. 우구우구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이쁜데 제가 어떻게 보내겠어요 하면서 자기의 욕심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인간적인 마음으로 사무엘을 성전에 보내지 않았다면 아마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그 뒤의 결말이 좋지 않았을 걸지도 몰라요. 또 사무엘은 성전에 맡겨졌을 때 하나님, 저 엄마 보고 싶어요. 집에 갈래요. 저 이거 다 때려칠 거예요. 하면서 자기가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하지 않았거나 기도하는 생활을 하지 않았다면 아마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축복을 누리지 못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기억할 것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어떻게 한다고요? 해나가는 일이 중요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첫 번째 기준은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의 기준이 되어야 해요. 내 일보다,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축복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이 지금도 바쁘겠지만 여러분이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 목사님, 아, 공부가 먼저잖아요. 목사님, 저 학원 좀 갔다 오고요. 저 일 년만 교회 빠질게요. 저 삼 년만 교회 빠질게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우선되는 삶이 아니에요. 그리고 결코 하나님께서 이걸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 친구들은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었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크게 시작. 하나님께서 더 큰 일꾼으로 이끌어 주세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했을 때에 더 큰 일꾼으로 세워주셨어요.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음성 듣고 예언하는 것이 끊어졌던 암울한 시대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이름을 불러주시고 예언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예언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예언을 성취했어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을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이끄는 큰 리더가 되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다음 왕이 될 다윗 왕을 직접 안수해서 축복해 주었고 자기가 죽을 때까지 다윗 왕과 신앙적으로 끈, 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인물이 되었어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크게 이끄는 아주 유명한 그리고 하나님이 길이 기억되는 선지자로 세워주셨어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기시길 원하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잘 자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결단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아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지금도 부르고 계시는구나. 여러분 늘 삶에서 잊지 말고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 맞아요. 저 권병이에요. 저 정훈이에요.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시는군요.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게요. 라고 여러분 외치고 다짐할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큰 일을 이뤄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자, 우리 마무리할게요.
세 문제만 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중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어떻게 부르셨죠? 자, 한나에게 함께 오라고 했나요? 몇 번일까요?
사 번.
맞나요? 맞아요. 정답은 사 번. 직접 사무엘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용하셨어요. 자, 이 번. 자, 다음 중 각 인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게 뭔지 설교를 잘 들어나 볼게요. 자, 일 번 한나는 어때요?
안전히
간절한 기도로 사무엘을 낳았나요?
삼.
맞아요? 그럼 이 번 사무엘은?
삼 번이요.
삼 번 엘리는 사무엘이 성전에 있는 것을 반대했어요.
삼 번이에요. 사무엘 사무엘.
맞아요? 아니죠. 엘리 제사장은 반대하지 않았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제물에 손을 대서 예, 심판을 받았죠. 정답은 삼 번이었어요. 마지막 사 번, 아니 삼 번 문제. 다음 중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맡긴 일이 아닌 것은? 일 번 엘리 대제사장 집안의 멸망을 알려주셨죠.
이 번, 이 번, 이 번.
두 번째, 제사장 선지자라서 사명을 감당했어요. 몇 번? 이 번인 것 같아요. 어렵나? 삼 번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길 것을 전했어요. 사 번 다음 선지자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자, 몇 번이 정답일까요?
사 번.
사 번 정답입니다. 박수 세 번 시작. 딱딱딱. 이 친구에게 은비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뒤에서 예, 스티커를 한번 주시고요. 여러분, 맡기신 일이 아닌 것은 다음 선지자가 아니라 다음 왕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자, 오늘 말씀은 끝났고요. 여러분들 사무엘을 부르시고 들어쓰신 여러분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여러분도 그렇게 여러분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늘 하나님의 일을 우선시하고 하나님 부르심에 여러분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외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